진짜 변태 같아. 기계랑 대화하는 사람들.
이제 끝났나? 더 안 들려? 그래, 이번, 이번 회의 주제는 메인보드 비프음이라고.
북한 방송.
아무리 더해도 이 이상은 안 나와. 메인보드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. PC 내부의 문제나 현재 상태를 비프음으로 알려주는 것이다. 한번 들어볼까? 이처럼 소리가 안 난다면 메인보드에 스피커가 연결되지 않은 것이다. 당장 메인보드 박스의 작은 스피커를 점퍼에 연결하자. 보통 전원 버튼, 리셋 스위치 옆에 위치하니까 쉽게 연결할 수 있을 것이다. 자, 이제 PC를 켜면 메인보드 비프음이 나오게 된다. 정상적인 부팅 과정이라면 대부분의 메인보드는 삐 한 번만 비프음을 낸다. 하지만 이런 약간 불쌍한 비프음이 나오고 화면이 아예 나오지 않거나 부팅이 안 될 땐 무언가 문제가 있다는 의미다. 이런 메인보드의 비프음을 번역하려면 우선 메인보드의 제조사를 알아야 한다. 제조사마다 비프음 패턴이 다르기 때문이다. 메인보드의 바이오스는 크게 서너 가지로 구분된다. 한 번쯤 봤음직한 어워드, 그리고 에이엠아이, 피닉스. 자신의 메인보드의 바이오스 제조사를 파악한 후 비프음의 패턴을 알아내거나 메인보드 사용자 매뉴얼을 참고하자. B, B, B. 이것은 메모리에 문제가 있을 때 나는 비프음이다. 메모리 슬롯에 제대로 삽입되지 않았거나 메모리 모듈 자체의 불량일 수도 있다.
부팅 불가. 메모리 슬롯을 체크해보세요.
B, B, B. 이 비프음은 그래픽카드 쪽을 살펴봐야 한다. 그래픽카드의 전원 연결, 접속 상태를 먼저 살펴보고 상태까지 체크하자.
그래픽 카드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
B, B, B. 키보드나 마우스가 연결되지 않았을 때 메인보드는 이런 비프음을 낸다. 깜빡하고 연결하지 않았다면 바로 연결해주자.
키보드가 연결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부팅하란 말입니까?
내가 맞춰? 음을? 비프 뭐 없어?
요즘 피아노 좀 친다며.
피아노? 피아노 뭐 그냥 <laughs>
바이엘 아니야, 바이엘?
도, 도레미파솔라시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. <laughs> 어디지? 물론 고급형 메인보드엔 이 비프음 외에도 엘이디 창을 통해 각종 에러 code를 검출해준다. 하지만 고급형 메인보드를 사기엔 역시나 우리 지갑은 텅텅. 따라서 기본적인 메인보드 비프음으로 소중한 내 피씨의 상태를 확실히 확인하는 것은 필수 스킬이 아닐까 싶다. 그럼 도와줘 다나와 세 번째 이야기, 메인보드와 대화하기 끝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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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언제까지 해? 삐. <laughs>